아까 여러분들 그 친구네. 어. 아까 전에 여러분 그 친구 아니야. 저한테. 응? 올리무탈로 게임 이겼던 친구잖아. 이 친구 지금. 그지? 어. 그니까 나를 알고 돌리는 게 맞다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나를 알고 맞춰 돌리는 게 맞다고. 그러니까 느낌이 좀 쎄하긴 하더라고 아까 전에 게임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그지? 어. 여러분들 한번 리벤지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음. 자, 리벤지 한번 가볼게요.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해보도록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지하우스. 지하우스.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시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아군을 위하여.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마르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이샤투. 내 목숨을 라이어에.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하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준비가 끝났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 드디어. 나도 토리다스. 좋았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나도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차라세노 토크니. 자, 이렇게 해서 아까 전에 올리무탈에게 졌던 패배 리벤지에 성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리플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어. 요거 살짝 안일하게 게임했으면 졌죠. 그죠? 예, 한 큐에 갈 뻔했어요. 음. 음. 가스 상당히 빠르네요. 음. 선 lair. 선 lair 발. 음. 예, 당초에 초반부터 좀 쇼부를 치려고 했던 거예요, 상대 저거는 지금. 음. Spire 졸라 빠르죠? 그죠? 음. Spire 확실히 빠릅니다. 음. 처음부터 쇼부를 좀 치려고 했어요, 이 친구는 지금. 음. 음. 그죠? 어. 쇼부 확실하게 치는 스타일이네요, 보니까. 음. 지금 근데 너무 가난하긴 하죠. 그죠? 어.
음. 완전히 가난한 상황. 거의 쇼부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거의 쇼부인데, 어, 쇼부라는 표현보다 그냥 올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올인성 플레이예요 지금. 음, 올인이라고 보시면 돼 그냥. 어, 지금 방업을 찍을 수 있는 자원도 없어요. 어. 근데 이제 눈여겨보실 점은 이렇게 가난하게 이렇게 찢어지게 올인인 상황 속에서도 이길 각을 만들었다. 어. 그죠? 지금 보면 일꾼 열다섯 마리밖에 없어. 앞마당에 붙은 것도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강한, 가난한 상황 속에서도 이길 각을 만들면서 게임을 한다. 이제 이런 거 이제 상당히 이 친구가 어떤 단수인지를 어, 확인할 수 있는 어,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이 친구의 단수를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이게. 어, 이렇게 가난한 상황인데, 응? 이 상태에서 이길, 이길 각으로 지금 들어온다 이 말이야 이 친구가 지금 보시면은. 그죠? 어. 음. 요거 scourge 내가 볼 때 일, 이, 삼, 사 맥인 것 같거든. 자, 지금 십일 무잖아요. 그죠? 십일 무랑 지금 요거 팔 scourge인데 요거 내가 볼 땐 어, 무탈이 일 번이고 scourge가 아마 이, 삼, 사, 오, 이, 삼, 사, 오로 corsair 네 마리 빠방 매기려고 했던 것 같아. 근데 지금 corsair가 딱 네 마리란 말이에요. 이러면 요거 지금 이, 삼, 사, 오로 따당 찍히거든 지금 사실. 음. 이거 한 큐에 날라갈 수 있는 사, 사이즈긴 사이즈거든. 방금 매겼죠 지금? 그죠? 예. 네. 방금 이, 삼, 사, 오로 매겼어. 방금. 음. 팔 컬지로 사 스컬, 아, 그 사 corsair를 방금 다 잡았거든. 자칫했으면 지금 한 큐에 날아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투스타를 올려서 제가 정확한 타이밍에 맞췄죠 지금. 어. 그죠? 어. 좀 할 수 있는 건, 할 수 있는 건 본진 장악밖에 없긴 한데. 음. 음. 한 번 더. 시간차죠? 시간차. 음. 눈치 싸움이죠? 눈치 싸움. probe는 좀 틀려도 돼. corsair만 안 틀리면 돼. corsair만. 그죠? 어. probe는 좀 틀려도 되는데 corsair가 잡히면 안 돼. corsair가. 그죠? 얘 어차피 밀어내면 되니까 probe는 다시 뽑으면 되는 거거든. 그지? 어. 그래서 요렇게 해서 밀어내니까 어. 음. 지지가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보통 친구는 아니다 여러분들 보니까. 그지? 어. 음.